이 섭다리를 끼고 이렇게 밑으로 가로지르는 강이 뭐예요?
네. 네, 이 강이 바로 섬진강 상류인 요천입니다. 예로부터 물이 맑고 깨끗해서 은어들도 서식했었다는 그런 기록들도 있고요. 네, 여기는 지금 바로 지리산과 섬진강이라는 아주 깨끗한 자연환경이 있어서 남원은 아주 청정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남원하면 이 추어탕이 빠지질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추어탕 한 그릇 먹고 갈까요?
네, 추어탕도 아주 맛있고 몸에 좋은 음식이기도 한데 남원에 또 다른 숨은 맛이 있습니다.
숨은 맛이요? 그럼 오늘은 그 맛을 좀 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매일 요천을 넘나들었던 남원 고을의 역사, 이 한상이 다 말해줍니다.
앞에 있는 건 그냥 게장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것은 그냥 단순한 게장이 아니라 참게장이에요.
참게장. 근데 왜 참게장을 이 남원의 숨은 밥상이라고 추천을 하신 거예요?
네. 아, 예전부터 남원은 섬진강이 있었는데요. 예전 분들은 섬진강 강가에 있는 참게를 가지고 간장게장을 이렇게 담근 거예요.
아, 이 남원의 숨은 맛이라고 하시니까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
그래서 네. 아,
첫 맛은 정말 고소한데요. 뒤에 그 씁쓸한 향이 과하지 않게 따라오면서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여기 게딱지도 있는데 선생님 얼른 좀 한술 뜨세요.
어, 네.
안 그러면 제가 다 먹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게딱지는 밥을 비벼 먹어야죠.
그렇죠. 그래야 제맛이죠.
쓱쓱 비벼 한 입에 싸먹는 섬진강의 맛. 그 옛날 춘향이도 반하지 않았을까요?
진짜 남원의 숨은 맛이 많네요.
네.